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신레전드 삼성대전쟁 만취 제철소. 어렵다는 천리안 감시자를 뚫어내고 부동의 컨베이어 벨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초춘장이 나오시는군요. 초춘장 이제 두렵지 않아. 초춘장 녀석 일단은 이제 관종이를 썼었는데 관종이도 물론 좋기는 하지만 왠지 메가로디테를 쓰고 싶은 그런 느낌? 어차피 백타 여기서 좀 활약이 안 될 것 같은데 메가로디테를 바꿉시다. 아니 크로노스가 뭐야 이거? 크로노스 왜 밑으로 내려갔니? 어? 울떡샷? 울떡샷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데? 이거 배율 많이 먹어서 애들 하마랑 이런 애들 단단할 텐데 제키팽이랑? 오히려 차라리 젤리피쉬보다는 젤리피쉬는 여기서 힘을 못 쓸 것 같은 그런 느낌? 좀 그나마 좀 tanky하면서 할 수 있는 녀석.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부카를 좀 버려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그냥 귀찮으니까 출발. 아 잠깐만. 아 도대체 이놈의 대포는 언제나 이렇게 되는 거야. 정말 대포 신경 하나도 안 쓰고 게임을 했네. 정신 차려 이놈아. 왜 이러는 겁니까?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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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부금 좋고 출발. 컨베이어 벨트 박스들 마냥 줄줄이 나와봐. 오케이, 너부터 줄줄이 나와봐 이 녀석아. 딴따라다라다라다라단. 벌써 나오세요? 잠깐만요. 벌써 나오시면 안 되는데. 망했는데? 메가로디테 너부터 나와야겠다. 메가로 디테시야. 그 다음에 약간 좀 앞으로 밀고 들어온다 싶을 때 깡캉이 나가서 잠깐만, 저건 좀 위험한데? 제발 빨리 잡아줘. 메가로. 아 쉣. 메가로 디테시야. GG? <laughs> GG? GG요? GG요? 이렇게 세면 어떡하라는 거야 처음부터? 그렇단 말이죠. 그래요. 일단 4,000원이 모인다는 거 알았고. 아, 이 삼고기도 좀 그런데? 아, 고기가 문제인데? 고기가 좀 문제네. 그렇다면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흑고릴라가 이렇게 빨리 튀어나온다. 아, 4,700? 4,700? 일단은 오케이. 세다. 세다. 그렇다면 세니까 앞으로 밀고 들어오기도 하고 좀 세니까 빠라바라바라바라 빠라바라 빠라방 부루부루부루부루부루부루부루. 리필 가능한 고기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메가로디테를 먼저 뽑은 게 좀 에바였음. 클론 나와주고 양들 고. 통통통통통 망치머리, 통통통통 망치머리. 마사 뭐하냐? 통통통 망치머리, 통통통 망치. 그렇지, 한 마리 잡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통통 망치. 그렇지, 두 마리 잡고. 그 다음 잠깐만. 아이고, 냥도를 뽑는 게 아니었는데 젠장. 잠깐만. 여기서 이제 아, 아파 아파. 관종이 나가겠다. 관종이 안되겠다. 관종이 가겠다. 관종! 관종 허 펀치! 그렇지, 좋았고요. 하마양이 나온다. 기다려라. 초춘양이 3마리나? 젠장. 자, 둘, 천둥포. 시간 좀 벌어주고. 관, 종, 펀치. 그렇지, 좋아요. 자, 4,500원이 되면은, 4,500원이 되면은, 으이자, 메가로디테 뽑는다. 아, 관종아, 자세 잡을 때가 아니야. 관종아. 아이고, 아파라. 관종 펀치. 오케이, 좋았어. 자, 돈 좀 모은 다음에 이제 저거 나가지고. 어헤이, 그렇지. 얼씨구 절씨구 자자자. 둘, 셋. 아, 초천장이 먼저 좀 잡혀야 저 암태를 뽑든지 뭐하든지 하는데. 아이, 관종 펀치 날라갔고요. 돈 대기리기 돈 많이 들어오네요. 잠깐만. 천둥포 갈기고 갈겨. 갈겨버림죠. 영걸 갈겨. 그렇지. 아야, 영걸. 쉣! 쉣! 안돼! 펀치! 버텨. 그렇지. 암태! 아씨. 와, 순간 방심할 뻔했다. 순간 갈 뻔. 와, 너무 클롯 기다리고 있었음. 다음 클롯을 기다리고 있었음. 피구왕 통키 너라도 도움이 돼야지. 뻥. 관절. 그렇지. 꺼져버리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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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한 번 맞아보면 게임은 끝이야. 너희들은 날 자극시킬 수 없어. 한 번 맞아보면 뻔하다 이 말이야. 안된다 이 말이야.
좋았어. 암태 멈춰. 그 팽이 돌리기 멈춰. 다 피구왕 토끼. 빵 빵 빵 빵. 좋아요. 부동의 컨베이어 벨트. 확실히 전 챕터 전전 챕터보다는 좀 타이트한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그렇지만 아니 돼요. 아니 돼요. 꺼지셈. 좋습니다. 다행이네요. 이렇게 해서 부동의 컨베이어 벨트 잘 넘어갔으면 잘 넘어가고, 드디어 메가로디테가 슬슬 활약을 하는 그런 스테이지가 보인다. 좋았어. 딴따단. 그 다음 VIP 창고. 아 잠깐만, VIP 창고? Oh my god. VIP 창고. VIP 창고. 백타 여기 활약 못합니다. 바꿀. 그 다음 왜 자꾸 이걸 이렇게 갔는지 내가 이해를 못하겠는데. 나 이거 꼬부카를 많이 사랑했구나. 꼬부카를 많이 사랑했어 이 녀석. 너무 많이 사랑했단 말이야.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캉캉이를 넣기에도 좀 거시기 한데. 캉캉이 넣기 좀 거시기 한데. 그래도 진짜 근데 막상 캉캉이 말한 게 없기는 해 이게. 뭐 검정이 나오는 것도 아니라서. 검정 나오면야 뭐 냥돌이 그냥 집어넣으면 깔끔한데. 아 잠깐만. 아이씨 정말 노안이세요? 왜 이거 자꾸 대포를 걸으시는 거예요? 영원한 나의 동반자로 거시기 했다. 동반자 천동포. 아 너부터 나오니? 좀 기분 거시기 하네요. 제일 싫어하는 녀석이 먼저 나오네요. 가이 다이다이터 안쪽으로 파고들면 너는 별거 아니야? 안경제비 자식. 그렇지. 멍청한 녀석. 어? 고방 붙어야겠다. 멍청한 녀석. 아! 아! 안경제비 센데. 아! 안경제비 좀 센데. 한 방에 안 죽어? 캉캉 한 방에 저 멍멍이 안 죽어? 큰일 났다 이거. 그럼 답 없는데. 아, 안경제비 아프다. 원래 안경이 맞으면 좀 아프지.
홀리 쉣! 안돼, 너 나가야겠다, 야. 너 나가 빨리. 방망이만 좀 볼래. 방망이샷. 숭덩. 방망이샷. 숭덩. 방망이샷. 와우. 파파파파 헬 파파파 파파파파 헬 파파. 숭덩. 이리 와. 만세. 만세 불러 이 녀석. 만세 삼창해. 만세 삼창이나 비클레 숭이야. 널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 이 녀석. 숭덩. 널 위해서 피나게 뽑았다 이 자식아. 숭덩. 숭덩. 안 아파. 안 아프단 말이야 이 녀석. 숭덩. 와, 거기다 또 단단하기까지 하면 어떻게 하란 말이야 정말 짜증나게. 나와라 오바. 나와라 사이버엑스. 가볼까요 이제? 어허, 공업시켜주면 thank you지. 공업시켜주면 thank you야 이 자식들아. 공업시켜주면 thank you야. 공업시켜줘. 공업시켜줘. 공업시야. 공업 나. 아, 그냥 죽어버리면 어떡하란 말이야. 그냥 죽어버리면 어떡하란 말이야. 공업 됐는데 죽어버리면 어떡. 숭덩. 주먹. 남자의 주먹. 숭덩. 아야. 고대저주 내성인데. 아, 그렇지. 숭덩. 남자의 주먹. 좋아, 주먹샷. 어, 쉣. 야, 그렇지. 날라갔다. 날라가버리고. 암태 가자. 퇴퇴퇴퇴. 암태 암태. 주먹샷. 기가 막히구만. 가네샤 주먹샷 맛있구만. 매콤해. 매콤 주먹. 숭덩. 숭덩. 아마테라스. 아, 아야. 허이 허이. 아마테라스. 허이. 어휴, 젠장. 아야, 아유. 허야, 아마테라스. Oh my god. 아마테라스가 소용이 없구나. 쓸모가 없는 아마테라스였어. 숭덩. 숭구리 당당. 아, 숭구리 당당 숭당당. 야, 야, 아유, 공업되자마자 죽는 거 뭐야 자꾸. 아우, 젠장. 또 나가. 죽을 때까지 나가. 죽을 때까지 나가. 야, 다시. 숭덩. 그렇지. 좋았어. 아유, 근데 이 메라란도 좀 필요가 없네.
숭덩? 그렇지. 없어, 이제 없어, 없어. 사이버엑스 없어. 끝내버려. 그렇지. 다 버리자고. 역시 헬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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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파이어 만사 헬파이어 만사 헬파파 헬파파. 헬파이어가 최고야. 헬파이어 최고야. 충성? 키야, 헬파이어 미쳤구나. 헬파이어 마마마만세. 헬파이어가 최고야. 짠짠짠. 따란딴딴딴딴딴. 아하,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스테이지 클리어했죠? 좀 빡빡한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벨.